천사 또는 약사 투잡이죠.
헷갈려요.
예.
네.
이승희님 어서 오십시오.
네, 안녕하세요.
네.
네.
저 이승희 약사님 나오신 날만 되면 집에 가잖아?
<laughs> 어.
그러면 오빠 오셨어요? 이러면서 <laughs> 성대모사를 해.
<laughs> 아, 아내분이.
네. 좋냐? 좋아?
<laughs> 전화.
막 이러면서 아, 나 그날 아주 뜨끔뜨끔합니다.
어.
네. 아, 이거 이승희님 진짜 제가 요즘에 살이 좀
네.
어.
빠졌어요.
네, 그러신 것 같아요.
예. 근데 그게 뭐 특별히 뭐 안 먹을래서 안 먹는 것도 아니고 그냥
네.
네.
뭐 맛이 없거나 뭐 이렇게 등등 해서 이제 좀 덜 먹으면 살이 빠졌거든요.
음.
네.
네.
혹시
어떻게 촉진을 좀 한번 해달라고 하더라고요.
예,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위 좀 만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. <laughs>
<laughs> 좋아해. 저분은 저걸 좋아해.
어떻게 안 할 수가 없잖아.
안 하기가 어려워.
그래.
그래서. <laughs> 저 좋아해.
배 안 만져보고 어떻게 알아?
네?
모르지.
<laughs> 좋아해.
배 만져줘.
아니, 근데, 네? <laughs>
<laughs>
배 아파. <laughs>
어떻게 하지?
어떻게?
어떻게 나왔다.
<laughs>
얼마나 빠지셨어요?
살이 한 5, 6kg?
<gasps> 그렇게 많이?
네, 네.
예, 짧은 시간 안에.
오.
어떤 거예요? 난 어떻게 해야 돼?
지금 눈 되게 크게 뜨셨다.
<laughs>